자, 이번에는 성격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사람에 대해서 성격이 좋다, 성격이 나쁘다 이런 판단들 하잖아요. 자, 예를 들어서 성격이 좋다 할 때는 bon caractère라는 표현을 써요. 자, 제가 가끔씩 이렇게 avoir bon caractère라고 그 구문을 안 써드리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avoir bon 라는 표현이에요 라고 이렇게 알려드리면 그것만 따로 그냥 외우시죠. Avoir bon caractère. 이걸 외우고 끝나면 좋은 게 아니에요. Avoir bon caractère가 성격이 좋다라는 표현이라는 구문을 알고 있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이걸 가지고 문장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떤 사전이나 표현 같은 거 배우시죠. Avoir bon caractère가 성격이 좋다. 거기서 끝나시는 게 아니라 반드시 주어 동사를 가지고 활용을 해서 그 문장을 외우셔야 됩니다. Avoir bon caractère가 성격이 좋다라는 거, 그것만 딱 외웠어요. 그렇다고 내가 나중에 사람들하고 얘기할 때 il a bon caractère가 바로 나올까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이 문구만 알고 있다고 나오지 않아요. 왜냐하면 내가 그 문장을 말해본 적이 없으니까. 이렇게 표현을 알고 계시면 반드시 주어 동사 il a bon caractère 아니면 j'ai bon caractère, elle a bon caractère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서 그거를 연습을 하셔야지 나중에 꼭 나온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il a bon caractère 하면은 그가 성격이 좋아요. 자, 그런데 우리가 보통 남 얘기를 할 때 쟤 성격 좋아 라는 말보다 그럴 때는 avoir mauvais caractère예요. 그러니까 il a mauvais caractère가 되겠죠. 자, 이렇게 문장으로 반드시 여러 번 말씀을 해보시라는 게 뭐냐면 여기서는 지금 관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익숙하지 않으면 틀리게 나와요. Il a un bon caractère 이렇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문장을 자체 그대로 외우셔야 되는 겁니다. 성격이 좋아요. Il a bon caractère. 그가 성격이 나빠요. Il a mauvais caractère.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사람이 우리 아까 sympathique라는 표현 보셨죠? 형용사 사람이 괜찮다, 호감이 간다 할 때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저 사람 어때? 라고 할 때 사람 괜찮아, 뭐 착해 할 때 il est gentil 라는 말 쓸 수 있겠죠. 착해, il est gentil. 그런데 그냥 일반적으로 사람이 호감이 가고 그냥 말 그대로 사람이 괜찮다라고 할 때는 gentil보다는 sympathique라는 단어 쓰시면 돼요. 이거는 남성, 여성 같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길기 때문에 끊어서 sympa라는 표현으로 많이 씁니다. Elle est sympa 아니면 il est sympa. Il est sympathique, elle est sympathique. 그런데 프랑스에서 이렇게 뭐 회화나 이런 거 하실 때 elle est sympathique 이라고 하는 것보다 그냥 elle est sympa, il est sympa 더 많이 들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그녀를 좋아해. Tout le monde l'aime beaucoup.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여기서도 tout le monde l'aime, tout le monde는 자, 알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단수입니다. 의미상으로는 복수죠. 모든 사람들. 하지만 단수예요. 형태가 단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동사 변화도 단수. 자, 그런데 여기서 L 아포스트로프가 앞에 나온 누구를 가리키나요? la를 가리키죠. L을 받은 거죠. 그런데 지금 이렇게 축약이 된 거죠. 자, 여기서 이렇게 다 직접 목적보어 대명사 COD가 이렇게 적용이 되는 거예요. Tout le monde l'aime beaucoup. 여기서 COD, 직접 목적보어 대명사가 나오는 거죠. 이렇게 문법 사항이 다 문장에 들어가 있고 그걸 내가 문장으로 활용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뭐라고 할까요? 사람이 소심한 거 있죠. 소심하다, timide라는 형용사가 있잖아요. 자, 그래서 je suis timide. 뭐 je suis assez timide. 꽤 소심해. 이렇게 je suis beaucoup timide는 좀 어색하거든요. 그렇게 많이 안 써요. 그래서 je suis timide 하면은 나 소심해, 아니면 나 좀 많이 소심해 할 때는 je suis assez timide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주어를 바꿔볼까요? 뭐 il est très timide, très timide, 아주 소심해요. 그는 대중적으로 사람들 앞에서 말을 잘 하지 않아요. 말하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Il n'aime pas parler en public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여기서도 aimer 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면 관사 없이 씁니다. 자, 이것도 문법 사항에서 제가 다뤄드렸어요. 동사마다 뒤에 전치사가 따라오죠. 동사 원형이 따라올 때는 예를 들어서 je finis de travailler. Fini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올 때는 de라는 전치사가 오죠. 자, 또 어떤 게 있어요? Je commence à travailler 이렇게 commencer 동사, 뭐뭐를 시작하다. 뒤에 동사가 올 때는 전치사 à가 오죠. 이렇게 동사마다 뒤에 전치사가 따라오는 게 다르잖아요. 그런데 자, 문법책에 보시면 어떤 거냐면 계획이나 뭐 생각 이 정도? 이라는 동사. 즉 어떤 동사들이 여기에 포함이 되냐면 뭐뭐 할 생각이야, 뭐뭐라고 생각해, 뭐뭐 할 계획이야 이런 것들 있잖아요. 즉 밑으로 내려보면 어떤 동사들이 있냐면 뭐뭐 할 계획이야, 뭐뭐 할 생각이야. 자, pense 이번 여름에 휴가를 갈 생각이야. Je pense. 자, partir en vacances 이번 여름에 cet été 이렇게 오겠죠. 자, 여기서처럼 pense 다음에 동사 원형이 왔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뭐뭐 할 생각, 뭐뭐 할 계획이죠. 이런 표현일 때는 전치사 안 쓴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생각, 계획하고 생각 이외에 기호 이렇게 쓸게요. 기호라고 하면 어떤 게 있겠어요? 뭐뭐 하는 걸 좋아하다, 뭐뭐 하는 걸 싫어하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럴 때 j'aime, 나 자전거 타는 거 좋아해. J'aime faire du vélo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aimer 다음에 뭐뭐 하는 걸 좋아하는 거죠. 동사 원형 왔죠. 그럴 때 전치사 없이 쓴다는 거예요. J'aime faire du vélo. Je déteste. 나 뭐뭐 하는 거 정말 싫어해. Je déteste 뭐 할까요? Je déteste courir. 나 뛰는 거 정말 너무 싫어. 이렇게 할 때 여기서도 이 déteste가 기호, 좋다 나쁘다라는 기호를 나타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전치사 없이 씁니다. 자, 이렇게 구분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 위로 올라갔을 때 Il est très timide. 그가 아주 소심하죠. Il n'aime pas parler en public. 그래서 parler 동사 앞에 전치사 안 붙은 거예요. 뭐뭐 하는 걸 좋아하다 싫어하다 라는 기호를 나타내는 표현 뒤에 쓰였으니까. 아시겠죠? Il n'aime pas parler en public. 대중 앞에서 말하는 거를 좋아하지 않아요. 자, il n'aime pas parler. 자, en public 대신에 devant les gens 이렇게 쓰셔도 돼요. 사람들 앞에서 아니면 devant 뭐 tout le monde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거 좋아하지 않아요. 이런 표현 쓰실 수 있겠죠. 여러분들 중에서도 좀 소심해서 사람들 앞에서 뭔가 의견을 표현하고 말하는 게 그걸 좋아하지 않으신 분들 꽤 있으실 거예요. 그럴 때 내가 이런 말 쓸 수 있겠죠. 사람들한테. 나 je suis timide, je suis assez timide, je n'aime pas parler en public. Je n'aime pas parler devant les gens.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표현이 있을까요? 말이 많다 할 때, 굉장히 수다쟁이야 할 때 il est bavard 라고 해요. 자, 여기서 bavarde가 우리나라 말 그대로 수다 떨다 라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il est bavard, 말이 많아. 말이 많은 사람 있죠. Il est bavard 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성일 때는 elle est bavarde, 으가 붙어서 발음이 나겠죠. Elle est bavarde. Elle parle beaucoup 아니면 elle aime parler 이렇게 말하는 걸 좋아해. 우리 앞에서 기호를 나타내는 이 aimer의 동사 다음에 좋아하다라는 거 다음에 동사 왔을 때 전치사 안 온다 그랬죠? 자, 이렇게 활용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표현이 있을까요? 나 굉장히 긴장해, 긴장했어. 이런 거 있겠죠? 나 긴장하다 할 때 je suis nerveux. 아, 뭔가 이렇게 떨리고 설레는 게 아니라 떨리는 일이 있어요. 뭔가 사람들 앞에서 발표를 해야 된다거나 할 때, 아, 나 긴장돼 할 때 je suis nerveux. 여성일 때는 je suis nerveuse 라고 쓰시면 되겠죠. Je suis nerveuse. 자, 그런데 이거와 반대말. 나는 굉장히 떨리고 이렇게 하는데 걔는 굉장히 차분해. 이렇게 할 때는 elle est calme. 차분하다, 조용하다 할 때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비교를 하고 싶은 거예요. Il est nerveux. 자, 여기서의 nerveux는 떨리고 긴장된다라는 표현도 되지만 신경질적이다 라고 쓰실 수도 있어요. Il est nerveux. 자, 그런데 그는 좀 신경질적이고 그런데 반면에 그녀는 굉장히 차분해, 조용해 라고 이렇게 한 문장으로 말하고 싶을 때는 alors 라고 쓰시면 됩니다. Alors, elle est calme 라고 쓰시거나 여기 의가 들어가야 되죠. 남성이건 여성이건 의가 들어가야 되죠. 자, 이렇게 alors elle est calme 하시거나 아니면 alors qu'elle est calme 이렇게 연결하시면 돼요. 앞에 있는 문장은 어떤 내용을 말하는데 반면에 반대의 문장을 말할 때는 뒤에 alors que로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elle est optimiste. Elle est optimiste 는 낙관적이다. 이렇게 모든 거를 다 좋게 보는 사람들 있죠. 자, 그런데 il est pessimiste. 걔는 부정적이야. 굉장히 부정적이야. 이렇게 비관적이야 할 때 pessimiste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사람이 굉장히 진지하다 할 때 il est sérieux 라는 표현 써요. Il est sérieux, 진지하다.
Elle est sérieuse가 되겠죠? 여성일 때는. 자, 그래서 아이가 학교에서 굉장히 진지하고 성실하고 하다. 그럴 때 mon enfant est 아주 très sérieux. 그렇죠? Il travaille bien à l'école. 이렇게 쓸 수 있어요. 학교에서 공부를 잘해요 할 때는 여기서 그냥 travailler 동사 쓰시면 됩니다. étudier라는 동사는 j'étudie le français. 나는 불어를 공부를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럴 때 j'étudie 뭐 les maths, 뭐 수학을 공부해요, 배워요 이렇게 할 때는 étudier, 공부하다 라는 말, 정작 그대로 내가 뭔가를 배우고 외우고 이런 걸 étudier라고 하지만 여기서는 그냥 학교에서 그냥 공부를 잘한다 라고 할 때는 il étudie. 자, 그리고 étudie 다음에는 목적어가 오는 게 맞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il travaille bien à l'école. 그냥 학교에서 공부 잘해요 할 때 travailler 동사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또 성격을 얘기할 때 유머가 있어요. 라는 표현 쓸 때는 자, il a le sens de l'humour 라는 단어 쓰시면 돼요. Avoir le sens de l'humour. 자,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sens 있잖아요. S-E-N-S. 이거는 의미라는 표현이에요. 자, 그래서 sens의 S 발음 해주셔야 돼요. Sens. 그쵸? 그냥 song이라고 하면 이거랑 구분해줘야 되잖아요. 발음 똑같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S 발음 해줍니다. song이나 song, 숫자 song도 다 똑같이 발음 나는 거잖아요. 이렇게 구분을 해주기 위해서 여기서는 의미라고 할 때 아니면 방향이라고 할 때는 sens라고 S 발음해줘요. 그래서 avoir le sens de l'humour 하면은 l'humour가 유머, 유머 감각이 있어요. 우리나라 말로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유머 감각이 있어요. Il a le sens de l'humour. 발음도 de l'humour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조심하셔야 될 게 내가 기분이 안 좋아 라고 할 때, 내가 기분이 좋아 라고 할 때 humeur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구분하셔야 돼요. l'humour는 말 그대로 유머, l'humeur는 기분이에요. 자, 그래서 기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표현이 내가 아침에 일어났는데 그냥 좀 기분이 안 좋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je suis, 자, être de bonne 아니면 mauvaise humeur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Je suis de bonne humeur. 왜냐면 humeur는 여성이기 때문에 bonne humeur가 되는 거예요. Je suis de bonne humeur 하면은 나는 기분이 좋아. Je suis de mauvaise humeur 하면 나는 기분이 안 좋아. 자, 예를 들어서 아침에 일어났어요. 예를 들어서 뭐 어머님이 계시다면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열심히 아침을 준비를 해놨는데 우리 아이가 기분이 굉장히 안 좋아. 그래서 밥도 안 먹고 막 이래요. 그럴 때 mon enfant 아니면 뭐 lui, mon fils 이렇게 쓸 수 있겠죠. Mon fils, ma fille, mon fils, ma fille 아니면 그냥 mon enfant est de mauvaise humeur le matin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아침에 우리 아이는 기분이 굉장히 안 좋아요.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위로 올라가 보면 avoir le sens de l'humour는 요거는 무슨 뜻이라고 했어요? 유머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il a le sens de l'humour, 유머가 있다. 자, 여기서는 être, 제가 정리를 해볼까요? être de bonne humeur, 기분이 좋다. être de mauvaise humeur는 기분이 나쁘다. 이렇게 표현을 쓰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감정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 자, 있었잖아요. 감정에 대해서 뭐 마음에 들다, 좋다, 행복하다, 슬프다 이런 것들 표현 알려드렸고, 자, 그래서 밑으로 내려가서 또 성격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봤어요. 요거는 단어 단어, 제가 매번 강조하지만 단어 단어 외우시는 게 아니라 반드시 문장으로 만들어서 외우셔야 되고, 주로 je, 나의 얘기를 많이 할 거니까 je, 나 아니면 뭐 mon enfant, mon fils 이렇게 il 요 정도 바꿔서 꼭 주어와 동사가 있는 문장으로 만들어서 표현을 외우셔라 라는 거 강조해드리고 싶어요. 자, 여기서는 이게 애가 왜 나왔을까요? 요거는 지우셔야 되겠죠? 제가 또 좀 더 유용한 것들, 표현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제가 이제 제 나름대로 주제를 정해서 조금씩 풀어나가긴 할 건데, 그래도 급하게 좀 알고 싶다, 이런 표현들 알고 싶다라는 주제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할게요. 문장들, 나한테 맞는 문장들 많이 이렇게 저축해 놓으신다는 생각으로 한번 써보시는 것도 좋고, 쓰고 나셔서는 반드시 여러 번 읽어보시고 그리고 나서 문장을 외우신 다음에 그거를 보지 않고 내가 설명을 할 수 있을 정도까지 돼야 돼요. 영어 회화하는데도 나오는 방법이지만 내가 대화할 사람이 없으면 그냥 혼잣말 하라고 하잖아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영어로 연습을 자꾸 문장을 만들어 보는 게 중요하다. 불어도 똑같아요. 내가 할 수 있는 말들, 내가 하고 싶은 말들을 문장으로 만들어서 그거를 자꾸자꾸 연습을 해보는 거죠. 이렇게 연습, 혼잣말로 자꾸자꾸 하다 보면 화장실에서도 앉아서 하시고 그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 정작 내가 쓸 때 있을 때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자연스럽게 나올 때까지는 반드시 연습이 필요합니다. 저도 통역도 하고 정말 20년 넘게 불어를 사용하고 있지만 통역을 하거나 이렇게 할 때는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에서 자꾸 이렇게 혼잣말 하거든요. 자꾸 입을 풀어요. 20년 동안 그렇게 불어를 써왔어도 그게 모국어가 아니기 때문에 언어를 잃어버리는 거는 금방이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중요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냥 아침에 일어났고 기분이 어떻고 뭘 하고, 왜냐면 그 발음, 이렇게 입 연습, 입을 풀어주는 연습을 하는 게 하고 안 하는 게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화장실에 가서 아침에 일어나셔서 그냥 몇 시에 일어났다, 맨날 똑같은 거 반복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러다 보면 그게 자연스러운 내 문장이 되는 거니까. Je me suis levé à 7 heures du matin. 근데 기분이 별로 안 좋아. 그러면 우리가 아까 배웠던 표현 쓸 수 있겠죠. 뭐가 있었어요? Être de mauvaise humeur. Je suis de mauvaise humeur. 그렇죠? Je ne sais pas, je ne sais pas pourquoi. 그렇죠? Et puis 뭐가 있을까요? Ce matin, je ne sais pas, je ne sais pas quoi faire. 뭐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런 표현들 쓸 수 있겠잖아요. 그쵸? 이런 식으로 자꾸자꾸 이렇게 혼잣말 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자, 잔소리는 여기까지 할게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Bonne journée! À la prochaine!